되거든요.
예, 예, 맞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저는 특히 무슨 주님께서 무슨 유물을 찾아라, 뭐 누구를 만나라 이럴 때에 그 사도 바울이 아나니아하고 이렇게 딱 만나듯이 그 주님께서 네 어디 가서 뭘 찾아라 이라는 것 같으면 가서 딱 찾아내야지 이제 되잖아요.
예, 음, 예, 예, 예. 음, 그렇지, 그렇죠.
예, 그리고 누구 만나라 할 때는 또 만나고 뭐 그런 이제 미션이 있기 때문에.
예, 예, 예. 아, 그건 기본인데 너무 훌륭하십니다.
예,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야만 이제 이 일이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찾아낸 가장 중요한 거는 성경에서 찾아낸 거예요.
아,
그 뭔가 하면 어, 킹 제임스 성경 요한 일서 어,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삼위일체가, 하늘의 삼위일체가 확실히 나타나고 여기 우리 인간에 있어가지고 삼요소가 확실히 나타납니다.
예. 아, 그래요.
근데 특히 그 하늘의 삼, 세 분은 그 대문자 스피릿이에요.
음.
스피릿.
예.
성령.
예, 예.
근데 우리 이제 물과 피와 우리의 거듭난 영은 소문자 스피릿이에요.
소문자로 S. 예, 그렇죠.
예,
예.
근데 지금 이 성경이 그게 아주 확실하게 나타났어요.
아,
근데 미국의 킹 제임스 학회에도 이게 저 인간적인 측면에 팔 절에 소문자 스피릿 저 그게 없다는 거예요.
예, 예,
근데 이거는 있어요. <laughs> 어쨌든
아,
음.
그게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이 코드를 이렇게 잘 맞추듯이 아주 그냥 그 대문자 스피릿 성령하고 어, 소문자 어, 우리의 거듭난 영하고를 정확하게 일치해버리면, 그 우리 목사님이 지금 뭐 걸어다니면서 썬다싱이나 뭐 사도 도마처럼 막 걸어다니면서 이제 그 영성을 정확하게 유지하듯이 그, 어, 그러니까 뭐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그대로 살아 있어도 코드만 아주 정확하게 맞추면
예. 음, 그래. 음, 예, 예.
그럼, 예.
이게 이제 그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럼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예.
이해가 되시죠?
예.
예, 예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저 성경을, 그 킹 제임스 성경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
예.
아,
음,
근데 어제 우리 이제 전재기 총장님, 그 개신대 명예총장님도 하시고 이러는데 만나가지고 얘기하는데, 우리 지금 현재 에, 우리가 보는 성경들이 영을 영혼이라 그러고 혼을 또 영혼이라 그러고
음, 음.
예, 예, 예,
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어떤 그 인간과의 그 교통하는 그런 어떤 그게 정확하게 이게 분별이 안 되니까
구분이 잘 안 돼, 분별이 안 됐었지.
예,
이게 산기도 가가지고 막 부르짖어가 소나무를 뽑아도 이게 이제 어떨 때는 양신 역사해버리는 거예요.
음. 그,
예, 예.
그 자체가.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 지금 성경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. 성경을. 그래서 저 성경에 따라서 어, 온전히 그걸 하면 모든 것을 통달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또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, 저 지금 이천 년 전에 가야 시대의 그 상황 같은 거를 거의 대부분 그 깊이 있게 그거를, 그걸 오랫동안 하면 알 수가 있도록 돼 있어요.
예.
아, 예.
그럼요. 예.
무슨 얘기인가요?
예.
이천 년 전에 들어가고 삼천 년에
그럼, 그럼요.
예, 예.
들어갑니다.
그럼요.
그래, 그게 <clears throat> 어떻게
예, 예.
다 알, 열려지죠.
보면 그게 비몽사몽간에 뭐 무아지경에
예,
음.
뭐, 어, 뭐 이런 제 얘기하고 좀 통하는데, 예.
예, 예. 예, 아이고, 아니, 그건 기본이지. 그건 기본입니다.
예, 그래서, 예, 예,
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하고 다르게 직선이 아니라 원이고 구기 때문에 과거가, 과거가 지금 알 수 있고 미래도 지금 알 수 있고 하나님.
예, 예. 그래, 이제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지금 현재 에, 그 영성을 누리지 못하는 어떤 부분을 그 목사님은 어, 이제 누리고 있는데, 그 옛날에 사도 바울이나 저 썬다싱이나 이제 또 사도 도마나 이런 분들은 그 지금 모양으로 매체가 막 복잡하지 않잖아요.
음. 예, 예.
예.
예, 예.
그 당시에.
예.
음.
그리고 이제 또 걸어 다녔기 때문에
예.
예, 예.
위험도 많고 이러니까 이게 주님과 아주 밀접하게 계속 온전히 이게 항상 동행을 할 수 있는 거예요.
예.
아,
그리고 강력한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.
예, 예.
말 한마디 하면 막 그 즉석에서 이제 나타나는데,
예, 예.
그렇죠.
음.
이제 우리는 이제 그게 안 되잖아요. 안 돼서 항상 회개하고 아쉽고 막 이러는데도 이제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제가 목사님을 저는 저 나름대로 이해를 좀 하고 있어요.
음.
예.
아, 목사님 참 정말 이 시대에 귀하신 그런 일을 하고 계시구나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.
음.